자, 생각, 감정, 의지. 우리 사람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서 표현하는 것은 생각, 감정, 의지입니다. 이것을 나라고 주장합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를 통해서 관계를 맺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항상 반응을 일으킵니다. 어떤 생각, 어떤 감정, 어떤 의지를 쓰는 것은 항상 나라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게 됩니다. 자, 인간은 생각, 감정, 의지를 통해서 수많은 다양성의 에너지장을 표현합니다. 이게 우리의 희노애락 5, 6, 7정을 나타냅니다. 자, 심장이 뛰는 이상 우리 몸은 전기 신호로 전자기장의 안과 밖을 표현하는 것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 생명의 전자기장의 맥동 현상을 관찰하는 것이 오라장입니다. 자, 뒤에 있는 오라장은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 의지를 자기가 생각 뒤에 생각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중심이 뚜렷이 잘 나타나는 에너지장입니다. 양쪽의 보라색 빛은 영적인 각성을 통해서 깨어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흰빛은 진실에 눈을 뜨면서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의지를 자의지적인 자각을 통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인지한다는 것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대부분이 마음 수행을 한다, 종교 수행을 한다, 그리고 다양한 영적인 서적을 탐독하면서 참선과 명상과 기도를 통해서 내면의 하나님을 찾는 여정을 합니다. 자, 우리가 생각, 감정, 의지를 조율할 수 있는 그 중심에 서는 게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 잡을수록 나 자신의 무의식적으로 생각 뒤에 떠오르는 마음 파동을 관찰해서 자기 자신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잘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드러내서 여러 사람에게 전달하는 능력이 또 개발되기도 합니다. 자, 뒤에 있는 오라장은 자, 마음의 중심을 잡아가지고 자기 생각 뒤에 생각을 관찰하는 관찰자의 입장이 드러난 오라장입니다.
우리는 생각이 명료하면 명료할수록 우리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무의식, 생각 뒤에 생각에 떠오르는 이 에너지 장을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삶만 살게 됩니다. 자, 뒤에 있는 오라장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이 떠오르는 것을 사속으로 떠오르는 것을 알아차림을 통해서 생각 뒤에 생각을 자각하는 자각 능력이 커졌을 때 나오는 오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은 반드시 자기 생각을 관찰하는 그 깊이에 따라서 현실이 달라집니다. 자, 현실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은 생각을 조절하는 그만큼 힘이 나한테 내 내면 속으로 인지 능력이 강화됐을 때 현실이 바뀝니다. 우리가 책을 보고 경전을 보고 수많은 영성서적을 탐독을 해도 인간의 가슴이 잘 바뀌지 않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오라장이 변하는 것은 그 사람의 가슴이 변하고 내면 세계의 관찰 능력이 깊게 개발되면 될수록 우리 자신은 자기 자신을 잘 봅니다. 자, 뒤에 있는 오라장은 자기 자신을 잘 관찰하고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마음의 중심 잡는 힘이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있음을 명확히 아는 오라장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내가 있음을 자, 깊이와 높이로서 체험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오라장을 내 안에 나가 중심이 돼서 내 안에 신성과 불성과 하나님이라고 이름 붙여진 에너지장에 깊이 있는 체험을 자각하는 과정에서 영적인 각성의 보랏빛과 흰빛의 에너지장을 통해서 나는 나 자신을 봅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